이천십팔 년 천안시는 목천용연 저수지가 한눈에 조망되는 총 일만 이천팔백오십구 제곱미터 면적의 오토캠핑 이십팔 면과 일반 캠핑 십사 면 등 총 사십이 면의 캠핑장 사이트와 부대시설로는 관리사무소와 안내소, 화장실, 샤워장, 취사장 등을 갖추고 목천 국민여가 캠핑장을 개장하였다. 그러나 이용을 해본 캠핑객들로부터 데크 사이가 너무 가까워 사생활 보호가 안되고 부실공사 논란에 휩싸였었다. 이후 천안시 시설관리공단과 천안시는 국민여가 캠핑장 합동 점검을 통하여 야영장 면수를 줄이고 데크 사이 간격 등 미비점을 완전 개선하는 추가 공사를 실시하였고, 목천 국민여가 캠핑장에서 천안시 국민여가 캠핑장으로 이름을 바꾸고 현재는 이용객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얻으면서 인기 캠핑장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천안시 국민여가 캠핑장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목천면에 자리하고 있다. 천안시청을 기점으로 십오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으며 자동차를 타고 동서대로, 천안대로, 우량로, 덕전일길을 차례로 거치면 도착할 수 있으며 소요시간은 약 삼십 분이다. 캠핑장은 흑성산과 용연저수지 사이에 위치하고 있다. 이 덕분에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다.
캠핑장에는 자동차 야영장 이십팔 면과 일반 야영장 십 면이 마련되어 있다. 당일 사용이 가능하며 이 경우 시간 제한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다. 개인 카라반과 트레일러 동반 입장은 불가능하다. 예약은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실시간 가능하다. 봄부터 가을까지 문을 열며 매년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는 휴장에 돌입한다.
캠핑장 주변에는 독립기념관, 유관순사당과 생가, 독립운동가 김동량, 조병욱 박사의 생가 등 천안의 유명 관광지가 즐비해 연계 여행이 순조롭다.